안녕하세요. 나눔보청기입니다. 보청기 구입 시 건강보험공단에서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보청기 목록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제가 확인해보니 가능한 보청기 제품 수만 무려 삼백 개 정도 되더라고요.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어떤 제품을 구입해야 할지 감이 좀 안 잡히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보청기 전문가인 제가 성능이 가장 좋은 보청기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하는 보청기는 오티콘의 모어 원입니다. 이 보청기 고시 가격은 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출시된 제품으로 가장 높은 등급인 프리미엄급 라인의 제품이며, 특징으로는 심층신경망 기술이 적용된 칩셋이 탑재돼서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도 말소리를 또렷이 청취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고객분들의 피드백 또한 상당히 긍정적이었는데, 커피숍이나 식당 등 소음이 있는 곳에서 상대방의 말소리를 듣기가 더 수월해졌다는 평가가 많았던 제품입니다. 모어원은 충전식과 배터리식 모두 보장구 지원 제품이 등록되어 사용자의 편의성에 맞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보청기는 스타키의 제네시스 에이아이 이십사입니다. 이 보청기는 보청기 형태에 따라서 고시가격의 차이가 있는데, 오픈형 충전식은 백삼십이만 원, 귓속형 충전식은 백십구만 원, 이렇게 작은 고막형이 백구만 원, 보이지 않는 초소형이 백칠만 원입니다. 이 제품은 이십삼 년도에 출시되었으며 프리미엄급 라인의 제품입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심층신경망 기술이 적용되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청취 환경에서 원음에 가장 가까운 선명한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기존 자사 보청기에 비해 소음 속 어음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진 보청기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보청기는 시그니아의 스타일레토 칠 에이엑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되었으며 프리미엄급 라인의 보청기로 고시가격은 백삼십이만 원입니다. 충전식임에도 불구하고 두께가 아주 얇고 슬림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도 원활하게 대화가 가능하도록 말소리와 주변 환경 소리를 분리시켜서 처리하는 기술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이 외에도 포낙의 오데오 파라다이스 칠십, 와이덱스의 매그니파이 사사공, 벨톤의 어메이즈 십칠도 좋은 보청기입니다. 하지만 출시된 지 오 년 이상 되었거나 프리미엄급 라인이 아닌 제품이라서 추천하는 보청기에서는 제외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세 개의 보청기를 추천을 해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착용자의 청력과 활동 범위에 따라 보청기를 선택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눔보청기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브랜드의 보청기를 직접 착용해보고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청력에 가장 적합한 보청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보청기 구입 시 지원금 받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나눔보청기 보조금 지원 관련 영상을 시청해주세요.